제가 어제 올라간 영상이죠. 이십삼 시간 전에 올라간 영상에서 분명히 비트코인 요 자리에서 반등 잡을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제가 영상 올려드리자마자 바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미국의 주요 금융사들은 본격적으로 현물 이티에프 시장에 진입 안 했습니다. 이제 진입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아직 얘네들이 진입도 안 했다는 얘기예요. 내용을 보시면은요, 미국 주요 종합증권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투자에 대한 승인을 아직 하지 않았고 아마도 몇 주 내로 승인이 이루어질 거다. 그러면 승인이 이루어진 다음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비트코인의 엄청난 수요가 폭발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맞물리는 거 뭡니까? 바로 또 이제 반감기. 안 그래도 지금 비트코인 매일매일 채굴되는 양, 이 공급량이 수요에 비해서 너무너무 부족한데 여기서 또 공급량을 절반으로 딱 하고 사월부터 줄여버린다. 그러면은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이 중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라는 거는 뭐예요? 결국에 알트코인 시장도 과거 불장 때와 마찬가지로 큰 호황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건데 지금 우리 현재 위치가 어디냐? 지금 이 축적 기간을 지나고 이 축적 기간을 돌파한 후에 본격적인 상승의 초입 구간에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과거를 봤을 때요. 앞으로 두 번의 알트코인 대상승 이 phase가 있을 건데 지금 첫 번째 phase의 초반부에 들어와 있다. 그리고 과거에도 알트코인 전체 시총을 경신하고 난 다음부터 엄청난 랠리를 보여줬었는데 아직 이천이십일 년도 알트 시총 고점에 도달하려면 아직까지나 이만큼이나 이 구간이 남았다라는 거예요. 진짜 불장의 시작은요. 과거 시총을 돌파하는 요 시점부터 이 phase one이 끝나고 진정한 초대상승 alt장은 phase two까지 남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는 alt들을 이 줍줍하기에 너무나 좋은 시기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요, 최근에 알트코인들이 이 비트코인 조정과 너무 많이 빠졌다 보니까 또다시 기회, buy의 존에 들어왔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알트코인이 전부 다 지금 또 저평가 구간에 들어왔다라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이 알트코인들이 비싸가지고 너무 과열돼가지고 못 사셨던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바겐세일을 해줄 때 여러분들이 포트에 줍줍하기 너무 좋은 시기고 아직 상승장은 시작도 안 했고 앞으로 더 큰 상승장이 진행될 거라는 거 여러분들이 반드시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도요, 우리 여러분들이 바겐세일 활용해서 하루빨리 주워 담아야 되는 코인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코인 웨이브 코인입니다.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수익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제가 이미 여기 박스권 돌파하기 전부터 제시를 해드려서 이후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근데 여전히 너무 좋은 자리 위치에 있고요. 아직까지 갈만한 여지가 너무 많이 남아 있어서 이 웨이브코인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좀 수익을 내보려고요. 이 웨이브코인 보시다시피 과거에 요 정도의 박스권을 만들어 놨었죠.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박스권 돌파하지 못하고 요 안에서만 횡보하는 이 힘모으기 과정을 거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알트코인 불장의 초입과 함께 돌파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위까지 한 방에 쭉 쳐졌으면 좋았을 텐데 중간에 한번 이제 쉬어주는 흐름이 나와줬죠. 그리고 박스권 상단 라인, 이전에 계속해서 저항맞던 그 구간, 이제 지지로 바뀐 구간, 여기 한 사천오백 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요 구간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오는 흐름까지 나타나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아래 꼬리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마침 요 구간이 오십 일 이동평균선과 맞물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 나오기 좋은 그런 시점이었다라고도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제 막 반등 나오기 시작한 초입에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부터 이제 이 박스권 상단 라인, 저항 라인대인 한 사천오백 원대까지 분할로 담아보시는 거 일단은 권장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나는 단기로 좀 가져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고점 라인대, 전고점대까지 목표가 가져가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만 원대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열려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뭐, 뭐 전고점 돌파하고 날아가는 것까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단기 목표가 전고점 라인대 좀 잡아보시고 참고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두 번째 코인은 온톨로지입니다. 온톨로지도 웨이브랑 굉장히 비슷한 흐름이죠. 보시다시피 과거에 이렇게 박스권 만들면서 돌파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과거에 만들어놨던 고점 라인대, 저항대 라인에 지지 받쳐주고 반등 나오는 그 초입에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윗꼬리 세게 달고 상승폭 좀 반납하고 내려오긴 했습니다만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자리 잡고 반등 나오는 것까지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온톨로지도 마찬가지로 사백사십 원대까지 전고점 라인대 요 구간까지 열어두시고요. 분할 매수 담아 가시는 전략 좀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나는 좀 짧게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고점 라인, 그리고 난 좀 멀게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구백 원까지도 충분히 열려있는 그런 코인이니까 사실 수익률을 얼마나 가져가냐 그때그때 분위기에 따라서 좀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제가 항상 영상으로 찍어드리면서 이전에 제가 짚어드렸던 종목들은 좀 특이사항이 있을 때마다 짚어드리고 있기는 합니다만 영상으로 찍어드리는 것 자체가 실시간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부족한 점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 전략 잡아가시는 거를 권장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단타 코인을 좋아하시잖아요. 그날그날 상승할 수 있는, 폭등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잘 압니다. 저도 좋아해요. 근데 보통 단타는요, 이 시세가 너무 빠르게 변하잖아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줘야 된다라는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도 순식간에 시세가 급변하기 때문에 어, 이게 참 대응을 실시간으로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이대표 구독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당연히 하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다 자유롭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구독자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예상 수익률까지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에 도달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목표가 도달했다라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하는데 어, 얼마 전에 이 스토리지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다섯 시쯤에 추천을 드리고 나서 두 시간 만에 목표가 도달을 해서 빠르게 매도를 했죠. 그리고 수익률 십구 퍼센트, 십 퍼센트대 수익률 가져가셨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셔도 다 이런 식으로 수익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두 가지 트랙을 좀 제공을 해드리겠다라는 거고요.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단타의 불편함이 뭐예요? 제가 잡아드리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죠. 제가 영상 찍기가 힘듭니다. 단타는. 아무리 뭐 단타코인이라고 추천을 드려도요. 영상 찍는 시간 있죠. 또 편집해야 되죠. 업로드해야 되죠. 그래서 막상 영상을 올릴 때쯤 되면은요, 이미 올라가고 난 뒤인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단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 소통방을 통해서 그때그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 스윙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찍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물론 제 영상을 보셔도 충분히 수익 가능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요렇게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저는 조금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해요. 또 여러분들이 그걸 좋아하시기도 하고요. 어, 만약에 내 계좌에 지금 당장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찍혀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불장 초입이잖아요. 어, 그런 만큼 빠르게 이 단타코인으로 복구를 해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부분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 종목 어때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지금 리플님이 최근에 이거 세이코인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물렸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손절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 제가 이런 식으로 세이코인 실시간 대응 전략을 좀 잡아드렸어요. 아무래도 세이코인이 좀 고점이다 보니까 무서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차트 그려드리면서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밀리고 있지만 쌍바닥 만들고 다시 반등 나올 것 같다. 팔백칠십 원 이하로 물타기 하셔라, 추매하셔라 라고까지 타점을 제공을 해드렸었어요. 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 저게 네 시간분 기준으로 차트를 잡아드렸던 거여서 정확히 요때였습니다. 밑으로 계속 질질 흐르고 있을 때, 어, 요때 말씀을 드렸고요. 요때 이후로 정확히 쌍바닥 만들면서 반등 나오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때 기준으로 지금까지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깝게 상승이 나왔고요. 질문 주셨던 리플님 같은 경우에는요, 비중까지 여기서 더 실으셔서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까지 가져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 코인을 실시간으로 직접적으로 라이브로 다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절대 금전 요구 안 하고요. 유료방 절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소통방에 참여하고 싶은 구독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제 이름 세 글자 이 대표라고 남겨주시면 이 카톡방 링크를 바로 발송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이 링크를 발송을 해드리면 그냥 클릭만 하시면은 이 카톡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이 대표라고 남겨주셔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종목들 모두 모두 가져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이 대표, 제 이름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해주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물론 카톡방을 통해서도 상담을 해드리고 있기는 해요. 근데 나는 좀 카톡을 안 한다, 소통방까지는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어, 나는 그냥 종목 관련한 디테일한 상담만 좀 받고 싶다, 시장 너무 힘들고 종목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진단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로 종목명 플러스 평단까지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번 복구할 수 있도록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한테 종목명, 평단 이렇게만 남겨주세요. 네, 시장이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크잖아요. 지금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으로 종목명, 평단가 이렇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도와드리겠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대표 제 이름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종목 상담이 나는 필요하다, 소통방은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종목명 플러스 평단가 이렇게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한 답장으로 좀 상담을 도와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종목은요, 최근에도 너무 잘 가고 있는 솔라나, 그리고 스택스보다 더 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이 솔라나 코인요, 겨우 몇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게 올라와줬고요. 스택스 코인도 마찬가지로 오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던 그런 코인인데, 솔직히 말해서 이런 코인들 여기서 들어가서 추가적으로 오백 퍼센트를 노려보겠다 이런 것들보다는요, 이렇게 잘 갈 수 있는 이런 코인들을 요런 데서 잡을 수 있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 이천이십사 년도도요, 우리 여러분들이 그냥 가볍게 매수했을 때 이런 식으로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상으로 천 퍼센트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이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인 봉크코인 어땠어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칠천삼백 퍼센트 장난 아니죠. 솔라나 코인이 구백칠십 퍼센트나 오르니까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 봉크코인은 칠천삼백 퍼센트, 열 배 가까이 더 크게 올랐습니다.
칠천삼백 퍼센트 상승이라고 하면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십만 원을 사뒀으면요, 대략 한 팔백만 원이 된 거고요. 백만 원을 사뒀으면은 팔천만 원이 된 거예요. 이렇게 더 빠르고 폭발적인 상승률의 차이는 어디서 나온다? 바로 이 덩치 차이에서 나옵니다. 스택스 코인도 마찬가지인데요. 비트코인이 현재까지 일 년 만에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고요. 비트코인이 오르니까 비트코인 계열인 스택스 코인, 여기서는 육백삼십 퍼센트라고 돼 있지만 이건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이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더 빠르게 오르면서 현재까지 스택스 코인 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스택스 코인이 천 퍼센트 오르니까요. 스택스 계열의 밈코인인 바로 이 코인도 일주일 만에 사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고요. 현재도 상승 지속 중이에요. 이제 시작입니다. 결국은요, 이천이십사 년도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그리고 만 퍼센트 넘게까지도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미 해외에서는요, 이 코인 정말 이미 핫한 코인입니다. 마지막 이 세 번째 히든 종목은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들 이해하셨죠? 펌핑 일보 직전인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단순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상승이 나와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공 하나, 두 개 더 붙여가지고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그리고 만 퍼센트 이상의 상승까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아마 이거 나중에 저한테 진짜 고맙다고 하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냥 여러분들께 바로 공개를 해버리면은 어때요? 이 세상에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 저는 그냥 다 공유하고 이거 좋다 저거 좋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었는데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막 사기를 치거나 돈 내라고 하거나 뭐 유료방에 가입을 시키거나 이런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뭐예요? 우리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시총이 작고 세력 매집도 완료됐고 펌핑 일보 직전이고 단기 급등이 가능한 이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을 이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 발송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는 이 종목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우선해가지고 먼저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다는 거는 뭐예요? 당연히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는 거잖아요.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싶다고요.
그래서 저한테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으로 히든 이렇게 문자 먼저 남겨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댓글에다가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뒤에 휴대폰 번호 네 자리, 뒷번호 네 자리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치가 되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히든 종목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모멘텀을 받아서 다시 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서 안전매매 하시고요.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손실 가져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변동성 큰 장세 속에서도 어느 정도 세력들의 손바뀜 구간을 우리가 예상을 하고 우리가 더 좋은 타점에서 더 좋은 기회를 가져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오늘 제 영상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하단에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또 날씨가 변덕을 많이 부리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따뜻한 수익 안겨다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 대표였습니다.